오빠 이 형+ 광철이 형+ 광철이 형+ 철이 형+ 광철철이 형+ 광철이 철 광철이 형+ 광철이 이철이 형+ 철이 네. 오빠 어디 가? 따라가라. 삼이오 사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광자 사랑해. 광철이야. 사랑해. 오빠 잘 가요. 건강 하세요또 만나 오빠. 오빠 손왜 다쳤어요? 겨울에 봐요 <목소리> 어김없이 한번만 <laughs> 다시 만나요 잘가요 고생하셨습니다